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도면 설계 연습 문제 마지막 십 강을 하겠습니다. 교재 오백십이 페이지에서 오백십구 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자동화재 탐지소의 평면도를 보고 배관, 배선의 물량을 산출하시오. 음, 층고는 사 미터이고 반작 없는 조건이며 발신기와 수신기는 바닥으로부터 일 점 이 미터의 높이에 설치한다. 배선의 할증은 십 퍼센트를 적용한다. 그러면 물음, 감지기와 감지기 간, 감지기 간, 감지기와 발신기 간에 대한 배선 물량을 산출하시오 했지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 번과 이 번의 감지기 계산하면은 일 번과 이 번 우선 길이를 계산합니다. 전선관이니까 어, 안에 선은 몇 가닥이 들지만 전선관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삼 미터 곱하기 육 미터, 구 미터죠. 그리고 이 번에서 삼 번 사이 감지기는 육 미터, 육 미터, 십이 미터입니다. 그죠? 그리고 삼 번 감지기에서 사 번 감지기는 이제 삼 번에서 사 미터, 사 미터, 이 미터, 육 미터, 육 미터죠. 여기 그리니까 그러면 십육 미터입니다. 그리고 사 번에서 일 번 감지기, 사 번에서 일 번 감지기는 한번 볼까요? 사 번에서 이 감지기는, 자, 여기서는 육 미터, 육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삼 미터죠. 이 길이니까. 그러면 이십오 미터가 됩니다. 총 육십이 미터. 그럼 전선관은 총 육십이 미터고 육십이 미터죠. 그리고 전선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플러스 마이너스 돌아서 이래 오니까 감지, 여기는 지금 계산을 하지 않았습니다. 감지와 감지가 이 선이 한 바퀴 돌은 거죠. 그러면 육십이 미터의 전선관 길이에 이 회로, 이 회로면은 백이십사 미터죠. 여기에 십 퍼센트의 할증이니까 백삼십육 점 사 미터가 전선의 길입니다. 그리고 음, 다음에 수신기와 발신기간, 수신기와 아니, 감지기와 감지기간, 감지기와 발신기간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감지기와 발신기간, 이 거리죠. 이 거리는 전선관은, 전선관은 할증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어, 이 미터 곱하기 육 미터죠. 이렇게 이 미터 곱하기 육 미터고 또 <clears throat> 플러스 어, 여기는 발신기는 바닥으로부터 일 점 팔 미터죠. 일 점 이 미터죠. 그러면은 총 사 미터에서 빼기 일 점 이 미터의 높이가 되죠. 십 점 팔 미터입니다. 그러면 이 전선은, 전선관은 십 점 팔 미터에 감지기가 여기서 출발해서 한 바퀴 돌아서 돌아오는데 여기는 내선이죠. 그러면 할증 십 퍼센트 하면은 사십칠 점 오이 미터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수신기와 발신기간, 수신기와 발신기간의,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의 전선관은, 전선관은 이렇게 됩니다. 수신기도 바닥으로부터 일 점 이 미터, 발신기도 일 점 이 미터죠. 그러면 천정까지, 예, 층고가 사 미터니까 천정까지 올라가는데 이 점 팔 미터, 여기도 이 점 팔 미터, 그리고 여기는 자 육 미터, 그리고 여기는 사 미터죠.
그러니까 육 미터, 사 미터에 각각 이 점 팔 미터씩 곱하죠. 천정에서 발신기까지 이 점 팔 미터, 수평거리는 사 미터, 육 미터죠. 사 미터, 육 미터, 십 미터. 천정에서 수신기까지도 이 점 팔 미터. 그러면 전선관은 십오 점 육 미터. 전선관은 할증한다는 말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전선은 기본선 일곱 선이죠. 발신기에서 수신기까지는 기본선 일곱 선이면은 백구 점 이 미터에서 할증 십 퍼센트 하면은 백이십 점 일이 미터가 되는 거죠. 그렇게 계산을 합니다. 다음에 평면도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각 기장 사이에 연결한 배선의 가닥수를 도면상에 표기하시오. 도면상에 표기하라 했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자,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돌죠. 도로 돌아서 이러니까 여기는 네 선, 그 밖에는 이 선들이죠. 이 선이고 여기는 네 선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곱 선이죠. 그렇게 표기하면 됩니다. 다음에는 노무비를 품셈법 적용하여 산출하시오. 노임단가는 십일만 원이다. 그럼 연기감지기, 연기감지기는 총 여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고, 공량, 공량은 표에서 연기감지기죠. 영 점 일삼. 노무비, 그러면 총 노비는 팔십오만 팔만 오천팔백 원이죠. 발신기, 이 발신기는 한 개죠. 발신기 한 개. 그리고 공량, 공량은 한번 보겠습니다. 발신기 P형 일 급은 영 점 삼입니다. 노임단가 십일만 원. 그러면 노무비는 삼만 삼천 원. 경종도 한 개죠. 발신기 한 개니까 경종이 한 개죠. 어, 그리고 표시등도 한 개. 그리고 전선관은, 전선관은 노임 단가는 다 십일만 돼 있으니까 곱하면 되죠. 이 부분은 곱하고, P형 수신기 한 대, P형 수신기는 P형 수신기 기본 내선정공이 육에다가 P형 일 급이면은 영 점 삼을 더해서 육 점 삼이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총, 어, 노무비가 백구십사만 원 나옵니다. 배선가닥수를 표기하시오. 여기서 마지막 감지기의 결선은 시험 문제에서는 빠졌네요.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죠. 근데 표시하지 않았는데 표시한다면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그리고 노무비는 수량 곱하기 공량 곱하기 노임 단가죠. 공수, 공량. 공수, 공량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시면은 뜻풀이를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자, R형 수신기죠. R형. 이 제일 그 회로 계통도 제일 첫 시간에 아주 상세히 설명드렸죠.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입력, in, out 이렇게 합니다. in, out이라고도 하고 입력, 출력이라고도 하고 감시, 제어라고도 용어를 붙입니다. 그러면 수신기에 신호가 가야 되는 것은 그 발신기 누름 스위치죠. 여기 만약 감지기가 있다면은 감지기도 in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발신기, 발신기입니다. 그리고 경종 시각경보기는 아웃에 연결해서 수신기에서 신호를 보내서 작동을 해야 되는 거죠. 습식은 신호가 가야 되는 것이 압력 스위치, 템포 스위치죠. 그리고 사이렌은 아웃에 연결해서 경종, 경보 사이렌을 울려야 되죠. 준비작동식은 in에 연결해야 되는 것이 감지기 A, B, 압력 스위치, 템포 스위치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작, 현장에서 작동된 내용을 수신기에 신호를 보내야 되는 것은 in에 연결하고, 수신기에서 현장의 부품을 작동시켜야 되는 것은 아웃에 연결합니다. 가스기 설비, 감지기 A, B, 압력 스위치, 그 지연 스위치죠. 음, 그리고 이 솔레노이드, 사이렌 방출 표시 등은 수신기에서 작동을 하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습식, 할론. 다음은 직상발화층 경보 방식 해도계통도이다. 배선수를 쓰고 용도를 쓰시오. 발화층, 직상층. 이 비상방송은 일제경보 방식이나 우선경보 방식이나 배선수는 똑같아 있죠. 왜 그러냐면은 화재 안전 기준에 특이하게 화재가 난 층에 그 선이 손상되어도 다른 층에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하는 것, 이 기준에 의해 가지고 일제경보 방식이나 그 직상발화층이나 똑같습니다. 배선수는. 그러면 용도를 쓰고 겸용하죠. 겸용. 그럼 겸용을 하면은, 자, 육 번은 한번 보겠습니다. 세선이죠. 여기 이제 업무용, 비상방송용, 공통선. 여기도 세선입니다. 이 수직도, 그렇죠. 수직도 세선이고, 여기는 대신 이제 한 선이 추가되는 거죠. 이 층의 비상방송, 한 층씩 추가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 삼, 비상방송선 하나 추가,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제경보 방식도 똑같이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일제경보 방식도 똑같이 하는 대신에 만약에 이제 업무용이었고 비상방송이라면 이렇게 되는 거죠. 비상방송만 전용으로 한다면은 여기도 이, 여기도 이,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되는 거죠. 아웃에 연결하는, 그러니까 in과 아웃이죠. 작동이 되어서, 어, 이 작동이 되어서 수신기에 연락이 가야 되는 것은 in이죠. 전동밸브와 음, 압력 스위치도 in에 연결하죠. 부품은 전동밸브 이 하나뿐이네요. 그죠? 어, 그리고 자, 이것으로서 문제풀이를 어, 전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